베를린 가볼 만한 여행지 5곳. 베를린은 독일의 수도로 흥미롭고 역사적인 명소와 문화가 풍부한 도시입니다. 베를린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다음 5곳을 놓치지 마세요. 1. 박물관 섬. 슈프레 강 한가운데 위치한 5개의 박물관으로 이루어진 복합단지입니다. 페르가몬 박물관, 구박물관, 신박물관, 구국립미술관, 고대 박물관 등이 있으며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는 다양한 문화와 역사를 엿볼 수 있습니다. 2. 브란덴부르크문. 베를린의 상징적인 랜드마크입니다. 18세기에 지어진 이 문은 과거에는 동서독을 가르는 경계선이었습니다. 현재는 자유와 평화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3. 베를린 장벽 기념관. 냉전의 상징인 베를린 장벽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진 기념관입니다. 1.3km 길이의 기념관은 장벽이 붕괴된 후 남겨진 벽의 잔해를 그대로 재현하고 있습니다. 4. 독일 역사박물관. 독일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박물관입니다. 선사시대부터 현재에 이르는 독일의 역사와 문화를 다양한 전시물과 영상으로 소개합니다. 5. 티어가르텐 공원. 베를린에서 가장 큰 공원입니다. 넓은 잔디밭, 호수, 정원으로 이루어져 있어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베를린에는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 거리가 있습니다. 독일의 역사와 문화에 관심이 있다면 베를린 여행을 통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